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랑 같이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요. 바로 성능 테스팅입니다. 그중에서도 일반적인 요소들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매일 쓰는 앱이나 웹사이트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빠릿빠릿하게 잘 돌아가는지, 그 성능을 도대체 어떻게 재고 분석하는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흔히 성능하면 그냥 속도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그게 다가 아니죠. 오늘 볼 자료는 ISO 25010이라는 국제 표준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요. 성능 효율성이라는 게 여러 가지 하위 특성으로 나뉜다는 걸 보여줍니다. 뭐 시간 반응성, 자원 사용률, 그리고 용량 같은 것들이요.
아, 성능이 단순히 속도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군요. 시간 반응성, 자원 사용률, 용량. 흥미롭네요.
네, 결국 성능 테스팅은 어떤 조건 하에서 시스템이 자원을 얼마나 쓰면서 원하는 결과를 내는지를 재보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씀하신 자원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아, 네. 중요한 부분이죠. 그 자원이라는 게 예를 들면 뭐 사용자가 딱 버튼을 눌렀을 때 반응이 오기까지 걸리는 시간, 그러니까 경과 시간 같은 거예요. 아니면 그 작업을 처리하느라 CPU를 얼마나 썼는지, 뭐 메모리는 얼마나 필요했는지, 네트워크 대역폭은 또 얼마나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이 전부 자원에 해당합니다.
그렇군요. 시간을 포함해서 CPU, 메모리, 네트워크까지 다 포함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trade-off가 있어요. 반응 속도를 막 올리려면 자원을 많이 써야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자원을 좀 아끼려다 보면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고요. 이 균형점을 찾는 게 중요하죠.
아하, 균형점이 중요하군요. 근데 성능을 측정할 때요. 자료 보니까 한 번만 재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측정해서 평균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왜 굳이 여러 번 재는 건가요? 솔직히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쩌다 한 번 딱 내렸던 경험이 되게 크게 와닿기도 하잖아요.
네, 그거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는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근데 시스템 내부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되게 많은 작업들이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거든요. 뭐 운영 체제가 자체적으로 하는 일도 있고 다른 프로그램 알림 같은 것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딱 측정하는 그 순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쩌다 한 번 측정한 값만 가지고는 이게 전체 성능이다, 이렇게 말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아, 그러니까 그런 일시적인 어떤 노이즈나 변동성을 좀 걸러내려고 여러 번 측정해서 평균을 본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아요. 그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야 좀 더 안정적이고 대표성 있는 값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면 단순히 평균만 보는 게 아니라 뭐 표준 편차 같은 통계치를 보기도 해요. 값들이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 보는 거죠.
아, 흩어진 정도까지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측정값 중에 막 유독 튀는 값 있잖아요. 이상치라고 부르는데 이걸 발견하면 이게 그냥 뭐 단순 측정 오류인지 아니면 뭔가 특별한 상황 때문에 발생한 의미 있는 값인지 꼭 조사를 해봐야 합니다.
그냥 빼버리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무조건 제외하는 게 아니라 원인을 파악해서 이걸 분석에 포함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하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드물지만 되게 치명적인 문제가 그 이상치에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와, 그렇군요. 이상치의 원인까지 파악한다니 생각보다 훨씬 깊게 들어가네요.
네, 성능 문제는 좀 파고들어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 성능 문제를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하려고 동적 분석이라는 기법도 쓴다고 하던데요. 이건 뭔가요?
아, 동작 분석, dynamic analysis. 네, 이건 말 그대로 프로그램을 실제로 실행시켜 보면서 그 동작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성능 테스팅에서는 이게 왜 유용하냐면 시스템이 왜 느려지는지, 그러니까 어디서 병목 현상이 생기는지를 찾아내는데 아주 효과적이거든요.
아, 병목 지점을 찾는 거군요.
네. 그리고 자원 사용률 테스트할 때 실제로 CPU나 메모리 같은 자원을 얼마나 쓰는지 측정하거나 아니면 용량 테스트라고 해서 시스템이 최대로 버틸 수 있는 부하가 어느 정도인지 그 한계점을 파악할 때도 이 동적 분석 기법을 많이 활용합니다.
아하, 실행하면서 직접 들여다보니까 병목 지점도 보이고 실제 자원 사용량이나 시스템의 한계점까지 파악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결국 우리가 그냥 빠르다, 안정적이다 이렇게 느끼는 소프트웨어의 쾌적함 뒤에는 이렇게 복잡한 과정이 숨어 있었네요. 시간 반응성, 자원 사용률, 용량 같은 다양한 기준으로 성능을 재고 또 여러 번 테스트하고 때로는 동적 분석까지 하면서요.
그렇죠. 우리가 매일 편리하게 쓰는 기술들 뒤에는 사실 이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체계적인 성능 관리 노력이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까 성능 측정할 때 이상치를 조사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분석에서 제외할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만약에요, 우리가 너무 평균적인 성능에만 집중한 나머지 이런 극단적인 값들, 이 이상치들을 너무 쉽게 그냥 예외 처리해버린다면 어떨까요? 혹시 정말 드물게 발생하지만 시스템 전체를 멈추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심각한 문제의 실마리를 우리가 놓치게 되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